방예담.
자, 시선 오른쪽이요. 자, 시선 왼쪽. 예담 씨, 우리 하트 할까요? 하트. 예담 씨, 고양이 하트.
왜 자꾸 내 커피를 쏟아. 다시 해야 되겠다.
자, 우리 볼하트 할까요? 볼하트.
여기서 촬영하시면 안 돼요. 다 뺄게요.
여기까지 기자님은 여기서 빼주시면 돼요.
넘어오지 마세요.
자, 우리 볼코 계세요, 볼코.
빠지실게요. 여기서 촬영하시면 안 돼요. 다 빠지실게요. 여기서 촬영하시면 안 돼요. 다 빠지실게요.
예담 씨 포인트 한번 동작 있나요, 혹시?
촬영하시면 안 된다고요.
포인트 한번.
빠지실게요. 촬영하시면 안 돼요.
예담 씨, 섹시한 포즈 지어주세요. 섹시한 포즈.
저기 다 빠지시라고요. 안 돼요. 가세요. 안 된다고요.
자, 우리 귀여운 포즈 하나 할까요?
빠지세요. 가세요. 빠지시라고. 빠지세요. 빠지세요. 다 빠지세요. 빠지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빠지실게요.
예담 씨.